광주전남지부 지난 이십 년은 일터 민주화였습니다. 광주장애인복지지회는 민주적인 일터, 민주적인 세상을 향해 달립니다. 투쟁!
광주 전남 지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외주화 철폐를 목적으로 열심히 투쟁했습니다. 저희 광주 서부시설관리원도 안전한 일터, 즉 다치지 않고 일할 수 있는 그런 사업장을 만들도록 애쓰겠습니다. 투쟁!
광주 전남 지부 지난 이십 년은 조직 확대였습니다. 전남 도청지회는 더 넓게, 더 크게 단결하기 위해 달립니다. 투쟁!
하나, 둘, 셋!
광주 전남지부 창립 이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투쟁!
광주 전남지부 지난 이십 년은 오월 정신의 현재형이었습니다. 오일팔 기념재단 지회는 저항과 대동세상을 향해 달려갑니다. 투쟁!
광주 전남지부 지난 이십 주년은 생존투쟁이었습니다. 무안군청 지회는 다치거나 죽지 않고 질기게 싸우면서 달립니다. 투쟁!
보성군청 지회는 광주 전남지부 창립 이십 주년을 함께합니다. 투쟁!
광주 전남지부 지난 이십 년은 차별 철폐였습니다. 광주시청지회는 차별 없는 일터, 평등한 세상을 향해 달립니다. 광주 전남지부 창립 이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광주 전남지부의 지난 이십 년은 오뚝이었습니다. 목표시기를 숫단 주에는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기 위해 달리겠습니다. 투쟁!
광주 전남지부 지난 이십 년은 예술이었습니다. 여수시립예술단지회는 노동자, 시민과 함께하는 신나는 공연예술을 향해 달립니다.
광주지부 창립 이십 주년 화이팅!
광주 전남지부 지난 이십 년은 발굴이었습니다. 호남문화유산연구원지회는 숨겨진 노동자의 권리, 시민의 권리를 찾기 위해 달립니다.
광주 전남지부 창립 이십 주년 축하합니다.
광주 전남지부 이십 년은 행운이었습니다. 영산강 섬진강 수계관리위원회 지회도 운칠기삼으로 달리겠습니다. 투쟁!
광주 전남지부 지난 이십 년은 법 제도와의 싸움이었습니다. 광주 도시공사지회는 법 제도를 넘어 차별 없는 세상을 향해 달립니다. 투쟁!
전남 청소년 미래재단 김승현 지회장입니다. 광주 전남 지부 지난 이십 년은 오래된 미래였습니다. 전남 청소년 미래재단 지회는 과거와 현재를 넘어 미래를 향해 달립니다. 투쟁!
광주 전남지부 지난 이십 년은 회복이었습니다. 전남 도립법단 지회는 빼앗긴 일자리, 빼앗긴 권리를 되찾기 위해 달립니다. 투쟁!
큐!
민주! 노조! 얼씨구! 좋다! 얼씨구 절씨구 지원하는데
경남지부 지난 이십 년은 직장 갑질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광주 비엔날레 재단 지회는 괴롭힘 없는 일터, 행복한 세상을 향해 달립니다. 투쟁!
전남 창조경제혁신센터 지회 이철민 지회장입니다. 광주 전남지부 지난 이십 년은 혁신이었습니다. 전남 창조경제혁신센터 지회는 변화와 혁신을 향해 달립니다. 하나, 둘, 셋, 투쟁!
광주 전남지부의 지난 이십 년은 공영화였습니다. 광주 사회서비스원 지회는 노동자 시민을 위한 더 나은 보편 서비스를 위해 달립니다. 투쟁!
공공운수 노조 창립 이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광주 전남지부의 지난 이십 년의 발자취는 제가 모두 알지는 못하지만 진도민속예술단 지회는 다시 한번 노동권 쟁취를 위해 힘차게 달려나가겠습니다. 투쟁!
광주 전남지부 지난 이십 년을 저희는 잘 모릅니다. 광산구 사회복지시설지회는 다시 차별 없는 평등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새롭게 달리겠습니다. 투쟁!
광주 전남지부 지난 이십 년은 잘 모릅니다. 전남 산악융합원 지회는 다시 민주적인 일터를 만들기 위해 새롭게 달립니다. 투쟁!
영산강 물환경연구소 지회 주성민 지회장입니다. 광주 전남지부 창립 이십 주년 화이팅!
광주 전남지부 지난 이십 년은 운동이었습니다. 연합지회는 평등사회를 향해 전진해 나가겠습니다. 투쟁!
네.
반갑습니다. 구례 자연드림파크 지회 지회장 송성호입니다. 광주 전남지부 지난 이십 년은 민주노조 사수였습니다. 구례 자연드림파크 지회는 거짓과 위선, 탄압을 넘어 달립니다. 투쟁!
광주 전남지부 지난 이십 년은 소수였습니다. 전남국제농업박람회 재단지회는 일당백의 패기로 달립니다. 투쟁!
광주지부 이십 주년 축하합니다.